성결가족 여러분, 소그룹을 인도하는 강사 여러분, 연일 계속되고 있는 무더위와 코로나19의 재확산으로 지쳐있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돌보심이 함께하는 8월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성결을 이루다 구역공과 제8단원을 집필한 대전 삼성교회 이승현 목사입니다. 8월의 주제는 돌봄입니다. 돌봄은 신앙 공동체를 회복하고 세우는 지름길입니다. 목자 혹은 구역 강사님들은 8월에 목원들과 돌봄이라는 주제를 나누며 건강하고 행복한 목장을 세워가시는 복된 한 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돌봄이라는 주제는 돌봄을 통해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신유와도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사회가 고령화 시대를 보내면서 돌봄이라는 용어는 시대를 공감할 수 있는 사회적인 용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방과 후 돌봄도실, 노숙자 돌봄의 집, 어르신 돌봄센터 등 돌봄은 소외된 이웃을 위한 복지 영역으로 그 지경이 점점 넓어져 가고 있습니다. 돌봄은 우리 시대에 가장 필요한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강사님들은 깊은 관심과 열정으로 돌봄이라는 주제를 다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31과에서는 하나님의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믿음의 유무, 직분의 고하를 떠나 모든 사람들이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임을 믿음의 거인이었던 엘리사를 통해서 함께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32과에서는 돌봄을 위해 헌신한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헌신적인 열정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고 사랑을 베풀었던 다비다의 삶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33과에서는 서로를 돌보는 소그룹이라는 주제로 초대교회의 모범적인 신뢰를 살펴보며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34과에서는 피조물의 탄식 소리를 듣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진정한 지혜는 피조물의 탄식 소리를 듣고 그들의 형편을 예수님의 심장으로 공감하는 것이며 돌아보는 것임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35과에서는 피조물의 고통을 치유하는 지혜라는 주제로 지혜자의 삶을 피조물의 고통을 돌아보고 구체적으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임을 나누려고 합니다.
8월 한 달 우리 강사님들이 돌봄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눔으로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목장, 부흥하는 목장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그러면 8월에 돌봄이라는 주제로 전개되는 5과의 내용 중에 우리 강사님들에게 꼭 필요한 내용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31과는 제목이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배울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새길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7절과 8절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31과에 이룰 목표는 첫 번째로 사람은 누구든지 돌봄이 필요할 때가 있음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최고의 돌봄은 하나님의 돌봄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우리 목원들이 하나님의 돌보심의 도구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진행 방향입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백성들과 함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살육했던 그 믿음의 거인인 엘리야도 영적으로 육적으로 지치고 낭망하여 누군가의 돌봄이 필요할 때가 있었습니다. 세상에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는 강한 모습이 있는가 하면 부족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돌봄이 필요한 사람은 예외가 없음을 깨닫고 공동체 안에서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아낌없는 사랑을 베풀 수 있도록 목장을 이끌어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32과의 제목은 돌봄 위에 헌신하는 사람들입니다. 배울 말씀은 사도행전 4장 32절에서 35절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강사님들은 배울 말씀을 미리 여러 번 읽어오게 해서 성경이 목원들에게 말씀하시게 하는 기회를 제공하면 좋습니다. 새길 말씀은 반드시 암송하도록 하고 암송하는 분들에게는 작은 보상을 해주면 성경 암송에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32과 공과를 나눌 때에 반드시 이룰 목표들이 있습니다. 이룰 목표를 강사의 마음속에 새겨두고 구역 예배를 인도해야만이 준비되지 않는 사담으로 빠져들지 않습니다. 32과의 이룰 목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소유인 것을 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유로 주신 것은 나누며 살게 하기 위함임을 깨닫는다. 나의 소유로 돌봄이 필요한 사람을 섬기기로 결단한다 입니다. 공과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모임의 진행 방향을 바로 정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학습 방법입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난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은 오늘날 교회가 어떤 교회를 추구해야 함을 우리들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재물관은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소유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의 소유를 관리하는 청지기라는 신앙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청지기의식으로 살았기 때문에 재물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곳에 기꺼이 사용했으며 특별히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을 돌보는 일에 그들은 전심전력했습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 성도가 된 사람들 중에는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당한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부유한 사람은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꺼이 헌금했고 교회는 물질적인 돌봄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는 그 사역을 충실하게 감당해 냈습니다. 진정한 사랑의 공동체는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공동체입니다. 다음으로 제33과입니다. 33과의 제목은 서로를 돌보는 소그룹입니다. 32장에서 소그룹 안에서 돌봄 사역의 당위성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제 33과에서는 욥바 신앙 공동체의 중심 인물이었던 다비다의 모범을 통해서 그들은 어떻게 돌봄을 실천하였는가 하는 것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배울 말씀은 사도행전 9장 36절에서 43절입니다. 새길 말씀은 사도행전 9장 36절의 말씀으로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라는 말씀입니다. 33과를 통해서 이루어가야 할 목표가 있습니다. 소그룹 공동체 안에서는 지체들의 필요를 돌아보는 사역이 있음을 아는 것입니다. 소그룹 공동체의 진정한 기쁨은 서로 돕고 서로의 필요를 채워줌에 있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소그룹 공동체에 속한 성도는 생활 속에서도 이웃을 돌보는 삶을 실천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모임 진행 방향입니다. 위와 같은 학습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소그룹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교회 안의 교회인 소그룹의 회원들은 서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형제들이며 가족이라는 인식이 필요합니다. 우리 강사님들은 목원들이 믿음 안에서 형제됨을 서로 확신하게 하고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품어주며 싸매주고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는 소그룹이 되도록 이끌어줘야만 합니다. 33과에서는 서로를 돌보는 공동체로 욥바에 있는 성도들의 모임을 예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욥바는 예루살렘에서 55km 떨어진 지중해 해안 도시로 욥바의 신앙공동체는 스데반의 순교로 흩어진 성도들이 전도하여 세워졌을 것입니다. 그곳에 신실한 그리스도인인 사업가 여제자 다비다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서 선행에 힘썼고 가난한 사람들을 물질로 돌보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다비다의 선행은 소그룹 공동체의 성도들이 어떤 모습으로 돌보며 살아야 할 것을 우리들에게 모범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갑작스런 죽음을 애통해 했던 욥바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 그가 생전에 선행과 돌봄으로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섬겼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비다의 죽음을 묵인하지 않으셨고 베드로의 사역을 통해서 죽음으로부터 다시 살게 하는 은혜를 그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주어야 한다는 말이 나올 만큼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목장의 역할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할 돌봄이 진정으로 필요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교회 안의 소그룹의 인도자들을 통해서 돌봄이 필요한 가정들을 돌아보고 복음과 사랑으로 섬겨주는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목장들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제34과입니다. 지혜 교육의 인식변화 세 번째, 피조물의 탄식 소리를 듣는 지혜.
34과는 돌봄이라는 주제와 지혜를 연관시켜 진정한 지혜는 돌봄이 필요한 피조물들의 탄식 소리를 듣는 데서부터 시작됨을 알게 하는 과입니다. 배울 말씀은 로마서 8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새길 말씀은 로마서 8장 18절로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라는 말씀입니다. 34과를 통해 이룰 목표는 먼저 피조물의 탄식이 무엇인지를 안다. 탄식하는 피조물들의 고통을 공감한다. 피조물들의 탄식을 해결하기 위해 구체적인 삶을 결단한다 입니다. 모임 진행 방향을 바로잡고 인도할 때 목원들을 강사의 의도대로 경청할 수 있도록 인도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살 수 있는 자연 환경을 먼저 창조하신 후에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관리하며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할 뿐 아니라 정복하고 다스리며 땅을 지키고 경작하며 관리할 책임을 사람들에게 부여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타락의 결과 사람들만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들도 함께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피조물들이 탄식하는 이유는 인간의 죄 때문이기도 하지만 인간들의 욕심 때문에 초래된 지나친 난개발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피조물들이 고통 가운데서 벗어나기를 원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될 고통이 없는 영원한 평강의 나라를 계획하고도 계십니다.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모든 피조물들이 누릴 평강의 나라를 소망하는 마음을 가질 뿐만 아니라 지금 피조물들이 탄식하고 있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돼야만 합니다. 우리 강사님들은 코로나19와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발생하고 있는 자연재해를 통해서도 피조물들의 탄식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며 목원들 모두가 환경보호와 돌봄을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35과 지혜로운 자의 삶 세 번째, 피조물의 고통을 치유하는 지혜입니다. 34과에서 인간의 죄와 환경의 파괴로 인해 피조물들이 탄식하며 그리스도의 날을 기다리고 있다고 배웠습니다. 35과에서는 피조물들 중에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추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배울 말씀은 야고보서 5장 12절에서 20절을 주 본문으로 하고 야고보서 1장 19절에서 27절을 보충 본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새길 말씀으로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야고보서 5장 13절과 14절의 말씀입니다. 35과를 통해서 이룰 목표가 있습니다. 우리의 돌봄의 영역에 대하여 안다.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의 절박한 형편을 공감한다. 육적, 정신적, 영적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돌봄의 사역을 결단한다. 입니다. 모임 진행 방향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복지를 위해 투자되는 인적 물적 자원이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OECD 국가들 중에서 최하위에 머물러 있다고 합니다. 소외계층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증가하고 있지만 복지의 혜택이 미치지 못하는 사각지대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으며 그 한 예로 고독사나 은둔형 외톨이 등과 같은 사람들이 늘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시대보다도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세상에 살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궁핍과 정신적으로 피폐해지는 어두운 모습도 더욱 늘어가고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강사님들은 목원들과 함께 시대적인 아픔을 공감하고 물질적인 돌봄뿐만 아니라 노약자, 환자 등 육적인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이나 정신적으로 약하거나 질병이 있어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서 섬기는 활동을 계획하고 추진할 수 있는 봉사의 계획들을 목원들과 함께 세워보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 우리 성도들도 우리 주변에는 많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가 시험이 들거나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우리 성도님들, 신앙 목적을 잃어버리고 방황하고 있는 성도들, 새가족 등 사랑으로 만나 영적으로 돌보는 섬김이 필요한 그런 사람들이 우리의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면 목장뿐만 아니라 기관이나 교회 안에 영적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목원들과 기도하며 주변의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보고 구체적으로 돌봄의 계획을 세워 실천할 수 있도록 목원들을 격려할 수 있는 우리 강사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목장 혹은 구역 강사 여러분, 여러분들의 수고가 얼마나 크며 사명을 감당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큰 어려움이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소그룹 리더들은 소그룹을 목회하는 목회자와 같은 사명자라는 확신을 가져야만 합니다. 목장의 부흥이 나에게 달려있다는 책임감도 가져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의 헌신과 수고는 주님께 기억되어 면류관의 주인공들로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8월 한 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돌봄이 사랑으로 실천되어 강사님들의 사역의 현장에 영원히 살고 예수님의 사람들이 세워지는 복된 8월 한 달이 되기를 축원합니다.